석유에서 가스로 전환되는 화석 연료의 전환은 2040년이 되면 신재생 에너지로 가는 그런 현 시점에 있습니다. 현재 지금 대한민국 2020년 현 시점에서 봤을 때 아마 향후 20년 동안 신재생 에너지가 주요 에너지원으로 발전하게 되는 그 시기까지 대체 에너지로서 가스의 파워는 계속 여전하고요. 석유에서 좀 더 포트폴리오 다변화 차원에서 가스로의 전환은 필수 명제라고 생각합니다. 이 가스 허브는 기본적으로 과거 싱가포르의 오일 허브처럼 에너지 허브로서의 작용을 합니다. 정치, 경제적, 군사적으로 큰 의미를 갖고 있는데, 우선 정치적으로 과거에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오일에 대한 의존 때문에 이란이나 이라크 이런 관련된 파병을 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들이 대한민국이 에너지가 없는 에너지 수요국이고 97%의 에너지를 수입하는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이게 만약에 중동 위주의 석유에서 천연가스의 수입원은 다양합니다. 미국, 러시아, 중동 이렇게 다변화된 수입원을 갖는다면 현재 정치적이나 안보적인 차원에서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다고 생각하고요. 두 번째로 경제적으로 과거에 오일의 가격의 변화에 따라서 우리나라가 오일 쇼크 때문에 경제적으로 위기를 가졌던 경험이 많습니다. 가스는 상대적으로 가격의 안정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가스는 지금 현재 셰일가스 혁명으로 인해서 oversupply가 되는 상황입니다. 오일에 의존적인 나라에서 이 시장 경제를, 그러니까 가스 시장 경제를 주도할 수 있는 주도국으로 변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석유의 안정적인 수송을 위해서 대한민국 국민들의 세금을 받는 군인을 파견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대한민국은 현재 석유 위주의 의존적인 경제를 갖고 있습니다. 향후 20년 동안 전 세계 경제가 가스 위주의 경제로 변했을 때 그 주도적인 역할을 대한민국이 한다면 중동에 의존하는 그런 안보적인 차원에서 많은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대한민국을 포함해서 지금 현재 가스 시대에서 가스 허브를 자기 나라에 유치하려는 노력들은 싱가포르, 일본, 중국 각 나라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특히 싱가포르는 전혀 가스 수요가 없는 나라에도 불구하고 오일 허브에 대한 성공에 대한 과거 역사에 의존해서 현재 가스 허브를 자국에 유치하려는 노력들을 진행하고 있고요. 일본은 현재까지 최근에 중국이 등장하기 전까지 가장 큰 가스 수요국으로서 가스에 대한 허브를 자국에 유치하려는 노력들을 많이 진행하고 있고요. 가장 핵심인 미국과 러시아, 중국들의 지원을 받기 위해서 정치적, 외교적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우선 일본을 보면 일본은 지금 지진의 위험이 있습니다. 가스 허브는 기본적으로 안정적인 LNG 터미널이나 기본적인 가스 관들을 갖고 있어야 되는데 과거 후쿠시마 사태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지진의 위협이 있다면 안정적인 가스 허브로서의 역할을 못합니다. 또한 싱가포르는 수요가 없는 나라입니다. 따라서 파이프라인이나 스토리지가 없는, 그리고 실제적으로 오일 허브도 경제적인 어떤 허브로서만, 가상적 허브로서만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수요가 없는 허브는 기본적으로 오래가지 못하기 때문에 대한민국이 훨씬 더 비교 우위를 갖는다고 생각됩니다. 일본은 일본대로 미국과의 관계를 통해서 자기 나라의 가스 허브를 유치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이고, 중국은 중국대로 예를 들어서 위안화를 통한 그 에너지 결제 시스템을 도입해서 중국의 가스 허브를 만들려고 할 겁니다. 싱가포르는 중국의 힘을 얻어서 싱가포르가 가스 허브로 등장하려고 노력을 할 거예요. 결제 시스템에서 통화를 중국 위안화로 할 것이냐, 달러로 할 것이냐, 이런 논쟁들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본이 과연 그 통일 한국 이전에 남한과 북한 간의 지정학적 그 현재 전쟁 위기를 통해서 한국에 대해서 어떤 이슈에 대해서 이슈화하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이런 중국의 챌린지, 일본의 챌린지들을 극복하는 것이 저희 대한민국의 지금 현재 과제라고 생각합니다.